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미음맘님. 이게 뭡니까?
어?
이게 다 뭡니까?
이게 ふるさと納税 답례품으로 온 것들.
일단은 ふるさと納税라 하면 모르니까 시청자님들께 ふるさと納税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응, 응. <laughs> 시청자님들. 예, ふるさと納税는 일본에서 살면 뭐 한국도 그렇지만 세금을 내잖아.
なるほど.
응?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소득세하고 주민세를 낸단 말이야, 매년. 그런데 그 세금의 일부 30% 정도를 돌려준다. 그러니까 구제해준다고 해야 되나?
なるほど.
어.
캐시백을 해준다는 그거네.
그 캐시백, 구제 30%를 구제해주는 제도.
なるほど.
어.
자, 그럼 ふるさと納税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오사카후노. 연어.
연어, 냉동 연어.
냉동 연어.
1kg.
<laughs> 1kg.
1kg. 오, 많이 왔네.
어. 그 다음에 <laughs> 이거는
오.
네, 日本語では 게가니, 게가니. 게다 완전 싱싱한데. 냉동 게. 와, 완전.
네.
이봐라. 게. 게. 크다, 이게 엄청. 네. 엄청 크지?
오, すごいね.
어. 완전 싱싱한 냉동 게. 이것도 너무 기대했었던 거. 요시. 짜잔. 짜잔.
오, 바움쿠헨장.
바움쿠헨. 바움쿠헨.
음?
이거는 초콜릿 맛, 이건 바닐라 맛.
음.
<gasps> 이거 완전 고급스럽게 보인다.
음.
고급 바움쿠헨 2개 들어있는 거. 네. 카린토만주.
음.
카린토만주. 안에 팥이 들어있는 전통 화과자.
음.
카린토만주. 이것도 냉동. 이것도 해동시켜서 먹으면 되는 거.
음. 음.
연말 분위기 나네.
なるほど.
봐봐. 연어하고 게가 있으니까 연말 분위기가 나잖아.
음. 음.
아, 이런 게 좋은 거지. 어?
연어하고 게하고 연말 분위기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것 같은데.
<laughs> 관계 있다. 왜냐면 해산물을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못 먹잖아.
음.
평소에 못 먹는 걸 이렇게 식탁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연말 분위기야.
음. 음.
특별하다는 거 아니겠나?
평소에 못 먹는다는 거를 너무, 너무 지금 강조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얼마나 못 살았으면은, 얼마나 남편이 돈을 못 벌었으면은 평소에 못 먹는다는 얘기를 또 나오는지 그런 얘기는 좀 자제를 하도록 합시다.
<laughs> 아니, 맞지? 아니, 맞잖아.
아이?
우리가 평소에 이런 걸 어떻게 먹냐, 이런 걸. 이봐라.
그러니까 그 평소에 먹는 거를 못 먹는다는 거를 너무 좀 강조를 하게 되면은 또 그러니까 내 입장이 뭐가 되냐 그거지.
우리가 평소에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먹
내 말은 또 갑자기 또 싸움으로 번지겠네 지금 좀 유튜브 찍다가 지금 또. 아이?
아이! 게는 어디서 왔냐면 홋카이도 네무로시.
응, 그렇지.
여기다가 12,000엔을 기부를 했고 그 답례품으로 이 게가 두 마리가 왔습니다.
응, 응. 응. 설명 잘하네.
그리고 이 방쿠에는 <laughs> 읽어주세요, 지역 이름.
지역 이름이 뭐냐면
어느 지역에 기부를 했냐?
야마나시켄
한자도 못 읽는다. 한자도 못 읽어. 아유. 고슈시, 고슈시.
야마나시켄 고슈시.
야마나시켄 고슈시에서 여기는 5,000엔을 기부를 하고 답례품으로서 이거를 받았고 그리고 <laughs> 그다음 연어는 어디서 왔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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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연어. 연어는 <laughs>
출처를 밝혀야지, 출처를. 어?
오사카후 이즈미사노시에서 온 연어.
콩가요 창도 여메르죠.
<laughs>
<laughs>
이게 지역 한자는 좀 어렵다.
어?
이해를 해라.
여기는 12,000엔을 기부를 하고 1kg, 이게 500g이거든. 500g, 500g 합의 1kg를 답례품으로서 받았지. 그리고 마지막 여기는 어디서 왔지?
마지막.
어디 왔지? 아까
여기 있지. 이거는 만주는 만주는 어디서 왔느냐?
읽어주십시오. 어디 출처를 밝혀라, 출처를.
<laughs> 야마가타켄 오바나자와시.
아이? 소. 여기는 3,000엔을 기부를 하고 공짜로 이 답례품으로서 이 이름이 뭐라고?
응. <laughs>
<laughs> 카린만주.
지가 가린토만주.
카린토만주.
なんでなんでひらがなが読めないんだよ。
<laughs> 카린토만주. 카린토만주를 받았습니다.
아니, 한자는 읽으면서 히라가나.
총 몇 개 들었냐? 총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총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6개. 총 6개.
여섯 개.
안에 뭐 들었습니까?
팥, 팥.
팥.
<laughs> 팥.
팥.
팥빵 같은 거.
만엔, 5,000엔, 12,000엔, 3,000엔 합이 얼마지?
<laughs> 이제 산수까지 시키나?
<laughs> 12,000엔. 그러니까 만엔, 12,000엔이니까 22,000엔, 27,000엔, 3만엔이네.
아,
3만엔을 기부를 하고 그 답례품으로서 이 공짜로 이 네 개의 상품이랄까, 이 답례품을 받았습니다.
아, 제품을 받았지. 맞다, 맞다.
그래서 이 3만 엔이라는 금액은 내년에 주민세, 소득세에서 3만 엔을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내년에 내는 세금은 그 3만 엔을 덜 내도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자, 만주를 먹어보겠습니다. 만주. 만주.
만두.
단팥이네.
어, 안에 팥 들은 거다.
우와, 진짜 달라. 어?
맛있다.
이렇게 단 만주는 내 처음 본다.
아, 근데 진짜 달다. 근데 이게 겉에는 튀김빵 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튀겼어.
튀겼네.
어, 그러니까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고 이런 거를 진짜 맛있는 거야.
우와,
이런 게 진짜 맛있는 거야. 겉은 바삭하고.
진짜 달다 이거.
어, 어.
이게 다 공짜입니다, 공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음. 팥.
너무 놀리지 마라.
<laughs>
아, 열받는다. 보는 사람 열받잖아, 시청자들.
팥.
아니, 너무 놀리면은 보는 사람들이 열받는다니까.
팥, 팥.
엄청 열받는다. 나는 유튜브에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먹어보라고.
왜 이렇게 하더만, 왜 이렇게.
아? 그러니까 열받는다니까, 그게.
이봐라, 팥. <laughs> 이봐라, 팥.
엄청 열받는 행동이라니까, 이게. 이런 행동은 우리가 자제를 해야 된다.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또 구독자들 한 열대 명 떨어져 나가겠네, 오늘 또. 아, 그만하자, 그만해, 그만하자.
맛있. 맛있네. 음.
그래서 지방에 기부를 하고 이렇게 공짜로 답례품을 받아서 생활비를 절약하고 있습니다. 그만하라. <laughs>